예, 취득세가 사십만 원 정도 할인이 됩니다. 공영 주차장에 가면 주차비가 한 오십, 오십 퍼센트 예, 할인됩니다.
네. 오십 퍼센트 할인. 네, 할인. 네, 맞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예, 나오세요. 연비가. 이렇게 상당히 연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연비도 좋고 굉장히 조용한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기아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이천십삼 년 삼월식입니다. 키로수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 뛰었고요. 오토 차량이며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휀다 교체하였습니다. 이 차의 오늘 판매 금액은요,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K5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이 차는요, 다 아시겠, 아시겠지만 이게 친환경적인 차예요.
맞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문의는 상당히 많이 온, 와요, 고객님께.
네.
근데 차 매물이 없어요.
네. 네.
좀 저렴한 차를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이 차는요, 부산에서 가져왔고요.
네.
오십 대 여성이 타던 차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 십삼 년식인데 키로수가 오만밖에 안 뛰었어요. 예, 상당히 키로수도 좋고 음.
네.
큰 사고 없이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음.
또, 어, 저희가 가장 잘 나가는 흰색 바디의 썬루프.
매물이 많지 않다는 거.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전체적으로 한번 꼼꼼히 봐드리고요. 자, 엔진, 엔진도 한번 시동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 상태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요. 그리고 휠은 이 약간 불판이 같기도 하고요. 이 차의 특징이 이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최대한 적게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 모델로 나온 거예요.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외관도 뭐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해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자, 진짜 보시면 여기 있는 부분 자체가 문콕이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문콕도 없고 깨끗합니다. 뒤에 타이어는, 아, 뒤에도 마찬가지로 한 팔십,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남아 있어요. 휠의 기스는 살짝 뭐가 이렇게 묻어 있는 것들이 좀 있네요. 네, 예. 그리고 썬팅을 보시면, 네, 썬팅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짙고 깨끗하게, 예, 깨끗하게 되어 있죠?
네.
유리 깨끗하고 굉장히 짙고, 예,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썬팅이
예, 되게 상당히 깨끗하고요. 돌진 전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색깔도 흰색 바디인데 약간 펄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죠?
네, 약간 진주펄처럼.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릴, 라이트, 뭐 안개등 너무너무 깨끗해요.
안개등 보시면 네. 약간 보석이 박혀있는 느낌을 줘요.
크리스탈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케이 파이브가 네. 디자인상을 많이 받았잖아요. 맞습니다. 왜 지금을 봐도 봐도 싫증도 안 나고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지금 나온다 하더라도 디자인 자체에서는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
최고입니다.
조수석입니다. 조수석도 뭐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가장 뭐 눈에 띄는 거는 일단 뭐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휠의 흠집은 크게는 없어요. 살짝씩만 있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문콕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케이 파이브의 장점은 이 C필러, 이 C필러가 이제 모양이 각이 지지 않고 약간 비스듬히 돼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스포티해 보여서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마음에 듭니다. 뒷부분입니다. 어, 썬팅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외관은 뭐 깨끗합니다. 뭐 흠집 전혀 없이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의 장점이 있잖아요, 실장님.
예, 취득세가 사십만 원 정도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연비가 상당히 좋습니다.
연비도 좋고 이게 또 소음이 또 굉장히 또 조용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공영 주차장에 가면 주차비가 한 오십, 오십 퍼센트 예, 할인됩니다.
네. 오십 퍼센트 할인. 네, 할인. 네, 맞습니다. 트렁크는, 어, 아무래도 이 앞쪽에, 그러니까 의자 뒷부분이죠. 아, 배터리가 있다 보니까 넓지는 않습니다. 좁아요. 근데 골프백은 하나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두 개도 들어가겠는데, 이렇게 세우시면은, 그죠?
근데 큰 짐 아니고서는 일상생활할 때는 불편하지 전혀 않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많이 넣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예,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깨끗하게 있고요. 네. 이런 플라스틱 부분이라든지 고무 부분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제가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실장님 어떠세요, 엔진?
어, 되게 조용합니다.
조용하죠? 예, 예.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하이브리드라고 되어 있어요. 이 차의 연비는 어떻습니까, 실장님?
연비가요, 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이십일 킬로미터.
네, 백오십 마력이고요.
네.
십팔 점 삼 토크입니다.
이게 그리고 또 육 단 미션이에요. 연비가 이십 킬로미터면은 사실은 엘피지를 타실 필요가 없어요.
전혀 없죠.
네네, 엘피지보다 더 연비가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음, 장거리를 많이 뛰신 분들, 그죠? 출퇴근 거리가 좀 머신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브리드에 관해서는 어, 십 년 이십만까지 에이에스가 돼요. 예, 기아에서. 근데 또 엔진하고 소모품은 저희가 또 삼 개월 오천 킬로미터 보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K5 프레스티지급입니다. 예. 일단 실내는 너무너무 깨끗해요. 오만밖에 뛰지 않아서 뭐 센터 fascia나 대시보드 정말 흠집 전혀 없고 어디 해진 부분이 전혀 없어요. 너무너무 깨끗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어떤 특별한 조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없어요. 그냥 휘발유랑 같이 타시면 되는데요.
사십 킬로미터까지는 거의 배터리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이제 언덕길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데는 이제 휘발유로 가는데, 평지에서는 배터리와 휘발유가 반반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비가 상당히 좋고요. 실제로, 어, 고속도로에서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예, 나오세요. 연비가. 이렇게 상당히 연비가 좋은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다 보니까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제가 옵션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십칠 인치 휠이 되어 있고, 앞좌석 통풍 시트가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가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해볼까요? 예, 상당히 깨끗하고요. 일반 케이파이브와 좀 다른 점은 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에너지 흐름도라든지, 예, 배터리의 어떤 계기판 이게 하나 더 들어가 있어요. 요걸 누르시면 되는데요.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너무 깨끗합니다. 시장님, 뒤에는 어떠세요?
저는요, 혹시나 카시트 자국이 있는지 그걸 확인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우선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뒤에 공간은 상당히 되게 넓어요. 의자에 이제 열선을 버튼을 누를 수 있는 라인이 되어 있고요. 도어 부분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하물며 필링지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네.
앞에 있는 무릎 공간도 상당히 넓고요.
네.
머리 있는 공간은 예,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요, 파노라마 선루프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고객님께서 하-, 솔직히 하이브리드 차 많이 문, 문의를 많이 주세요.
네, 맞.
근데 매물 솔-, 솔직히 많이 없어요. 그리고 또 이 차는요, 여성분이 탔기 때문에 오히려 뭐 장, 뭐 장만 보고 그런 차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별로 그런 흔적 자체가 없어.
지금까지 저와 함께 K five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뭔가요?
이 차의 큰 장점은요, 연비예요.
네. 연비 최고죠.
예, 금전적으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장거리 뛰시는 분들한테 적극 권합니다.
그리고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자체가 예, 없습니다.
없어서 못 팔죠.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디자인도 사실 좀 오래됐지만 지금 내놔도 정말 뒤지지 않고 좀 오래됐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전혀 안 들고요.
네네.
봐도 봐도 예쁩니다.
그리고 또 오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삼 점 오 퍼센트에 육십 개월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